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아카이브입니다. 저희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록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십 년 십일월의 지구촌 탐험을 시작합니다. 기록 속의 그 순간들을 발굴해 볼까요? 십일월 일일 이라크 바그다드 성당 인질극 참사. 이라크 바그다드 시내 성당에서 벌어진 인질극을 군이 진압하는 과정에서 신도와 경찰 등 쉰여덟 명이 사망하는 참극이 발생했습니다. 십일월 이일 미국 중간선거 공화당 압승. 미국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하원 다수당을 탈환하며 오바마 행정부의 향후 국정 운영에 큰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십일월 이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월드시리즈 우승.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텍사스 레인저스를 꺾고 연고지 이전 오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월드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십일월 사일 콴타스 항공 삼백팔십 기 엔진 폭발. 싱가포르를 이륙한 콴타스 항공 에이 삼백팔십 여객기가 공중에서 엔진 폭발을 일으켰으나 기적적으로 비상 착륙에 성공했습니다. 십일월 오일 인도네시아 메라피 화산 대폭발. 인도네시아 메라피 화산이 다시 한번 대규모 분출을 일으켜 사망자가 백이십 명을 넘어서고 수만 명의 피난민이 발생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서울 지이십 정상회의 개최. 세계 경제의 미래를 논의하기 위한 지이십 정상회의가 대한민국 서울에서 막을 올리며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브라질 아마존 산림 벌채권 경매 시작. 브라질 정부가 아마존 열대우림의 일부 구역에 대해 민간 기업의 벌채권을 허용하는 경매를 시작해 환경단체의 거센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아웅산 수치 여사 가석방. 미얀마 민주화의 상징인 아웅산 수치 여사가 십오 년에 걸친 가석방 상태에서 마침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영국 윌리엄 왕세손 약혼 공식 발표. 영국 왕실이 윌리엄 왕세손과 케이트 미들턴의 약혼을 공식 발표하며 전 세계 팬들의 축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중국 상하이 고층 아파트 화재. 중국 상하이 시내의 이십팔 층 아파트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참사가 빚어졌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비틀즈 전 카탈로그 아이튠즈 출시. 전설적인 밴드 비틀즈의 음악들이 디지털 시대의 장벽을 넘어 마침내 아이튠즈를 통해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씨이알엔 단수소 원자 포획 성공. 유럽 입자물리연구소가 우주의 기원을 밝힐 열쇠인 단수소 원자를 자기장 속에 가두는 데 성공하며 물리계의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지엠 뉴욕 증시 화려한 재입성. 파산 위기를 넘긴 제너럴 모터스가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업 공개를 단행하며 뉴욕 증시에 화려하게 복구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북한 우라늄 농축 시설 공개. 북한이 영변의 현대식 우라늄 농축 시설을 전격 공개하며 국제사회의 핵 비확산 노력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아일랜드 구제금융 신청. 심각한 재정 위기에 빠진 아일랜드 정부가 결국 이유와 아이엠에프에 공식적으로 구제금융을 신청하며 경제주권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캄보디아 축제 압사 사고. 캄보디아 물축제 도중 인파가 몰리며 삼백삼십 명 이상이 숨지는 비극적인 압사 사고가 발생해 국가애도 기간이 선포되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연평도 포격 사태. 북한이 대한민국 연평도에 해안포 사격을 가해 해병대원과 민간인이 사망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뉴질랜드 파이크 리버 광산 비극. 뉴질랜드 광산에서 발생한 이 차 폭발 사고로 인해 고립되었던 스물아홉 명의 광부 전원이 사망한 것으로 공식 확인되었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위키리크스 미 외교 전문 폭로. 위키리크스가 미국의 대외 기밀 외교 전문 이십오만 건을 전격 공개하며 전 세계 외교가에 메가톤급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이란 핵과학자 암살 사건. 이란 테헤란 시내 한복판에서 이란 핵개발의 핵심 과학자가 암살당하며 이스라엘과 서방 국가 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국제형사경찰기구 인터폴 줄리언 어산지 수배. 인터폴이 성범죄 혐의로 위키리크스의 설립자 줄리언 어산지에 대해 적색 수배령을 내리며 검거에 나섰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은 항상 도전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